대해서 신우들이 두 명이 또 서서 찬양할 수 있어서 또 감사합니다. 어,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어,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휴가 기간이어서 또 출타하신 분들 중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 특별히 해외에 계신 분들, hello, 네, 어, hi, 어, 아, 내 얼굴이 안 나왔어 지금, 네, <laughs> Hello, 네, 어, 그 함께 예배하면서 여러분이 외국 어디에 있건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그곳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성서일과 말씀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배경도 오병이어 사건 그 이후에 나와 있는 요한복음 버전의 이야기입니다. 먹는 문제가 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이렇게 자료를 좀 찾아보다가 보니까 한 사람이, 성인 한 사람이 하루에 먹는 그 양, 음식, 식품의 총량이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우리가 먹는 양이 여름이랑 뭐 겨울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천이백십칠 그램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음료랑 뭐 야채, 고기 뭐 다 합쳐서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단순하게 계산해서 팔십 년 산다고 해서 우리가 먹는, 평생에 먹는 양이 얼마일까를 어제 계산기로 두드려 봤잖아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오백삼십육 킬로그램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삼십오 톤 정도 먹는 거죠. 평생 살면서. 삼십오 톤이면 우리가 이사할 때 쓰는 이삿짐 센터 그 차량이 오 톤 트럭이잖아요. 일곱 톤, 일곱 개 그 버, 그 트럭을 우리가 평생 음식으로 먹는 거죠. 한 끼에 사십, 사십 분 정도 잡으면 하루에 백이십 분이고 일평생 삼, 팔십 년 세 끼 하면 한 육 점 육 년 정도 먹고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먹는 거 중요하죠. 어, 삼십오 톤을 먹는 여러분들, 육 점 육 년 동안 먹고 있는 우리들. 네. 어, 먹고 사는 문제들 참 중요합니다. 지금이나 예수님 살고 계셨던 시간이나 동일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요즘엔 조금 먹고 살만해지니까 배고픈 거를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거 먹을까를 또 연구합니다. 먹으면서 먹는 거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고요. 제가 지지난주에 했던가요? 오병이어 설교하면서 군인들 먹는 거에 쪼잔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저 훈련받을 때 충성대교의 군종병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오병이어 사건의 요한복음 버전입니다. 요한복음에만 특별하게 나와 있는 예수님이 당신을 생명의 떡이라, 영원한 양식이라고 설명하셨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예수님을 잘 설명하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복음서에 모두 나와 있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사 당신에게 찾아왔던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자 기적을 베푸셨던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아니 그 이상의 사람들의 어, 배고픔을 해결하셨던 주님의 놀라운 기적 사건이 오늘 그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 이렇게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오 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렇게 제, 기적을 베푸시니까 사람들이 그들을, 사람들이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을 삼으려고 하시는 줄 아시고 예수님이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고 사람들은, 제자들은 배 타고 이렇게 하면서 기적 사건이 나타났다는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에만 특별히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를 임금 삼으려고, 왕 삼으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잘 아시겠지만 요한복음이 쓰여질 당시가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고 그 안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윗 왕과 같은 새로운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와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기적을 베푸는 예수를 보며 아, 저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 이스라엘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우리의 왕으로 이 어려움을 해결해 줄 구원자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상황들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인데요. 이십칠 절에 썩을 양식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같이 한번 이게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것이 소위 썩을 양식이라고 표현하면서 영원한 양식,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살 것을 요청하십니다. 여러분들 핸드폰들 다 갖고 계시죠? 그죠? 어, 핸드폰 요즘에, 요즘에 좋은 거 사면 뭐 백만 원이 훨씬 넘더라고요. 이렇게 접었다 피는 거는 또 한 이백만 원 되는 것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거 쓰고 계시나요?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쓰는 여러분들의 핸드폰의 기능을 다 쓰세요?
아주 이백만 원짜리 핸드폰을 써도 카톡과 인터넷과 가끔 지도와 전화, 문자, 여기 더, 더 조금 뭐, 뭐 인터넷을 할 수 있는 무슨 뭐 에스엔에스들을 조금 더 쓰거나 이렇게 하죠. 요즘에 어떤 핸드폰은 이렇게 말, 한국말로 하면 영어로 나갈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고 하는데 잘 안 쓰죠. 뭐 해외 나가시는 분들 좀 쓰시나? 아니, 영어를 잘 하셔서 나가신 건가? 어. 어떤 사람이 아주 큰 집을 어, 사서 그 집에 들어갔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큰 집에 들어갔는데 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 온 가족 식구가 방 하나에, 하나에만 딱 들어가서 그곳에서 비좁게 이렇게 살고 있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참 겸손하다. 참, 야, 사람이 참 귀하다. 이렇게 할까요? 바보 같다라는 표현을 쓰죠. 우리는 핸드폰을 늘 바보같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이백만 원짜리 들고 다니면서 십만 원, 이십만 원어치밖에 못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할 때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그저 예수님 표현으로 썩을 양식을 위해서만 이용을 합니다. 그저 이 땅에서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만 예수님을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이 땅의 작은 것들을 얻으려고 주님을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주님 우리에게 이 땅의 풍요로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이 땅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늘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그런 은혜가 늘 넘쳐나시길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은 우리가 아주 넓은 집에서 방 한 칸만 쓰고 있는 경우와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그저 우리의 삶에서 이 땅에서의 어떤 것만을 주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오늘 이제 사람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던 조상들의 놀라운 기적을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경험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심을 기억 보면서 저분 메시아구나, 저분 따라가야겠다, 저분 나의 왕으로 삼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주님 오늘 그 사람들의 말을 썩을 양식을 쫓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면서 당신을 설명하시는 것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썩을 양식을 위해서 살아가지 마십시오. 나는 생명의 떡, 영원한 양식으로 당신들에게 왔습니다. 라고 당신 스스로를 설명하십니다. 영원한 양식의 특징을 오늘 본문에서 저는 세 가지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원한 양식의 특징은요, 영원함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내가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제가 늘 항상 얘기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영원히 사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뭐 우리가 사는 모든 물건에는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살 수, 그, 이게 움직이고 먹고 마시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끝이 있습니다. 천하를 호령하고 세상을 다 먹여 살릴 것 같은 대제국, 강대국들도 그 힘의 끝이 있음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잘 보고 알고 있습니다. 어, 지금 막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권력자들, 엄청난 인기를 가지고 있는 연예인들, 뭐 슈퍼스타들, 그들의 끝이 늘 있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 티비를 키면 종편 같은 데 보면 예전 스타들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계속 그 인기를 유지하며 잘 그 연예 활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한참 없어졌다가 잠깐 다시 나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반짝 스타는 많이 있지만 롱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영원함, 그것은 인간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 자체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오는 사람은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아니할 것이다. 영원히 그렇게 될 것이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나아오는 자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아니할 것이다. 한 번이 아니라 영원히 그럴 것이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계셨고 마지막 심판 때의 주인공으로 서 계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통해 이 하나님 나라의 영원함을, 이 영원한 생명을 맛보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완전하지 않아서 온전하게 그 영원함에 대해서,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확, 확장되어서 완성되는 그날에 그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리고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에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이스라엘로부터 시작됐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고 그리고 마지막 때까지 영원할 것이며 우리는 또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에 함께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그 영원함으로 초대하십니다. 썩을 양식, 이 땅에서의 양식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양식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생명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 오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양식이라고 하는 것의 특징은 그 영원한 양식으로 우리가 힘을 얻게 됩니다. 어, 삼십오 절에 보면은 나는 생명의 떡이고 그 생명의 떡을 먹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으면 입이 즐겁기도 하지만 그 음식을 먹음으로 해서 우리가 살아갈 힘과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요즘 시대에는 에너지가 과잉된 시대여서 그 에너지를 좀 차단하고자 무슨 트 많이 하잖아요. 다이어트 같은 쓸데없는 것들을 우리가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맛있는 거 먹고 있으면서 다이어트 한다고 이야기하죠. 케이크는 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지 참, 네, 그렇죠? 그거 보면서 우리 알, 어, 이건 몇, 몇 칼로리 되는데 공깃밥은 몇 칼로리고 뭐 이거 계산하면서 우리 먹습니다. 그 칼로리 과잉 시대에 살고 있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주님은 당신을 음식으로 비유하시면서 생명의 양식, 생명의 떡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주님을 먹으면 우리에게 힘과 에너지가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주님이라고 하는 음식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에게 힘과 놀라운 에너지가 생겨납니다. 어떤 에너지일까요? 주님을 먹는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 대신 주님을 먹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서 이해하고 납득하여 소화하여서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됩니다. 주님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소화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말, 주님을 먹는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먹으면서 우리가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과 동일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의 말씀을 먹는 것, 주님을 먹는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주시는 것, 그 힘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힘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봉사하고 섬기면서 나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주의 말씀을, 주님을 먹고 마실 때 우리는 주님 주신 힘으로 이 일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학교가 잘 끝났죠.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챙기는 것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유치부 설교를 지난 주일날 하러 갔었거든요. 어, 네, 우리 아이들이 얘네가 에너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유치부 선생님들한테 부탁했습니다. 내가 설교하고 있으니까 애들이 나한테 달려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노란 선으로 금을 좀 거주십시오. 그랬더니 얘네가 넘어오지 않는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 금에 맞춰서 딱 앉아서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 있죠. 어떻게 하면 이 목사님에게 뭔가를 한번 할까? 그래서 제가 오지 말라고 이렇게 젤리 하나씩 주면서 말씀을 들으라고 했더니 또 엄청 말씀을 잘 들어요. 눈이 이만해져가지고 딱 칠 분 걸리더라고요. 그 에너지가 끝나는 시간이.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예. 선생님들 보면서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와, 이 에너지를 받으면서 하는 것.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거 아니죠. 주님 주신 힘과 능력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제 얘기를 좀 하자면 어, 저를 잘 아는 사람들은 저는 세상 에너지 없는 사람입니다. 가만히 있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너 뭐 좋아해? 아무것도 좋아하는 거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 아들도 늘 아빠 뭐 좋아해? 그럼 나 아빠 아무것도 안 좋아해. 이게 제 늘 대답입니다. 그런데 가끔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이 가시면 늘 일이 생깁니다. 목사님 일 안 좋아하는 것 같다면서 일 엄청 벌리는 거 좋아합니다. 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그런데 저는 한 가지 확신합니다. 제 힘으로 되는 거 아닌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을 먹고 마시기에, 주님의 일, 주님께서 해야 될 일들을 저에게 맡기셨기에, 이것이 주님의 일이기에 그 일들을 감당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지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주님의 말씀을 먹고 주님을 먹고 생명 되신 주님을 먹고 마실 때 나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에너지 되십니다. 생명 되신 주님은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힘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완성되는 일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영원한 생명의 어, 영원한 양식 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는 확장되는 나눔이 있게 됩니다. 삼십구 절 마지막으로 함께 같이 읽어보시죠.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제가 설교 때 가끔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배타적인 사람들입니다. 나와 너를 굉장히 구별합니다. 우리 민족과 이방 민족을 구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고 쟤네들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생각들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그들 표현으로 이방 땅에 복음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졌고 사도 바울이 전도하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 하나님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마지막 날에 그들을 모두 다 살리는 것, 그것이 내가 이 땅에 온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오늘 이 땅 가운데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방인이건 이스라엘 사람들이건 그들의 사람의 피부색이 검정색이건 흰색이건 상관없이, 그들이 남자건 여자건 상관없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마지막 때에 살리는 것, 그것이 주님의 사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며 그 일을 하기 위해 내가 이곳에 생명의 떡으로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모가 자식을 포기하지 못하듯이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 신앙생활이 조금 저조하고 내 상태가 조금 좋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들을 포기하지 않으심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삶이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여러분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마지막 날에 내가 너를 살릴 것이다 라고 끝까지 힘을 다하여 여러분들을 향해 계속 나아가길 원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오늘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여기심으로 오천 명이나 되는, 아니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어, 영적인, 육적인 양식을 채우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먹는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을 먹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도 나와 같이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어라.
끝까지 하나도 남김없이 모든 사람을 다 살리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기를 주님 원하고 계십니다. 나와 너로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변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 나와 상관없는 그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시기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생명의 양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오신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님처럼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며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책을 찾아보다가 어, 이런 말, 문구가 있어서 함께 같이 나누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인디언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사람에게는 어, 두 마음이 있는데 이 두 마음이 계속 지지 않으려고 늑대처럼 싸운다는 거예요. 한쪽 마음은 미움, 분노, 살인 뭐 이것들을 부추기는 악한 늑대 같은 마음이 있고, 이 또 한쪽에는 용서, 사랑, 화해를 이야기하는 착한 늑대가 있다는 거예요. 아들이 묻습니다. 어떤 늑대가 이깁니까? 아버지는 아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어느 늑대가 이기는 거는 너가 어느 늑대에게 먹이를 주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네가 착한 늑대에게 마음을 주면 착한 늑대가 이길 것이고, 악한 늑대에게 마음을 주면 악한 늑대가 이길 것이다. 우리 삶은 먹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시대입니다. 더 많은 것을 먹으려고 애를 씁니다. 분명히 배부른데도 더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움켜쥐려고 애쓰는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여서 우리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주변의 사람들과 똑같이 더 많은 것을 쥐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이 나의 삶의 목표라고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주님께서 주신 것이고 이것이 나에게 가장 알맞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처럼 똑같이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해서 악한 늑대에게 더 많은 먹이들을 주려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혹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님 오늘 그것을 썩을 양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거를 먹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것들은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먹고 추구하고 살아가는 것은 생명 되신 주님, 영원한 양식 되신 주님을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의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양식은 나눌 때 더 풍성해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생명의 양식 대신, 우리의 영원한 양식 대신 주님을 늘 먹고 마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오늘도 주님을 먹고 마심으로 작은 예수로 우리의 삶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